시작, 시작. 키싱 분갈이 해요. 오래간만에 분갈이 영상 올리네요. 안녕들 하세요. 키싱 군생 분갈이 하고 있어요. 화분은 이, 이 화분에 심으려고요. 음, 흙을 많이 털지 않고 대충 털어서 분갈이 하려고요.
음, 이게 대충 틀어서는 안 되겠다.
대충 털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.
음,
아우, 그러네요. 잘 털어야 되겠네.
너무 오래돼, 오래됐다.
음, 오래됐네요. 깨끗이 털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 뿌리가
음, 음. 거름이 너무 많다, 그쵸?
오랫동안 분갈이 안 해준 게
이거 한 몇 년 키웠죠? 한 십 년 정도 키운 것 같죠?
십 년, 음, 십 년 가까이 키운
음, 자구가 한 스무 개 정도 되나 봐요.
이십 개.
음. 아, 물도 예쁘게 잘 들었네. 분리되진 않겠죠?
음, 분리되진 않을 것 같은데 공중 뿌리가 너무 길게 나와가지고 이것 봐.
음, 그런 거는 살려도 될 것 같아.
음,
잔뿌리만 좀 뜯어내고. 음, 예쁘다. 너무 조그만 화분에 있었어, 그쵸? 오랫동안.
음.
이쁘다요. 키싱. <laughs> 키싱 군생 분갈이 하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완전 여름 날씨예요. 음, 베란다도 뜨겁습니다. 오늘은. 바람은 살랑살랑 부는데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. 창문을 열어놨더니 좀 시끄럽네요. 차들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그만 틀어도 되잖아요. 아우, 이쁘네요.
잘 어울린다.
아, 거기가 앞인 것 같아.
응.
음, 어, 이쁘다요. 음, 수영 예쁘게 잡아보세요. 몇 년 동안 이제 분갈이 안 할 거니까.
야, 이게 됐다.
아, 이쁩니다. 영상을 한참 찍다 보면 거기 집중하느라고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. <laughs> 음. 예쁘게 무럭무럭 자라다오. 여름에 무르지 않고 잘 자라주기를 바란다. 키싱. 어쩌면 이렇게 빛감이 예쁠까.
화분이 농악을
흙이 많이 들어가네.
어.
화분이 어디 사라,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고 그래. 움직이면 움직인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. <laughs> 저희 언니가 분갈이 해주고 있습니다.
됐어.
아우, 이쁘게 하셨네요. 너무 이쁘네요. 화분도 좀 볼까요? 빙글빙글빙글. 여기가 앞이네요. 어머, 너무 이뻐요. 언니 고맙습니다. 예쁘게 심어주셔서. 음. 자, 이제 끝내볼게요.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예쁘게 잘 키울게요. 안녕히 계세요.